안녕하십니까. 둔산동 Q&A 공부방 동아샘입니다. 이제 타임머신, 이제 시간을 되돌리는 기계, 영화도 이제 나오고 그러는데, 이 타임머신을 만들려면 이론적으로는 뭐 빛보다 빨리 가야 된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이 과거로 빛보다 빨리 갈 수 있는 에너지가 있어야 되고, 그 에너지도 또 문제지만 이 에너지를 구동할 수 있게 하는 이 엄청난 강력한 에너지를 담을 수 있는 그 용기가 있어야 되는데, 이 용기가, 그러니까 이게 쇠에다 이걸 담으면 이게 버텨낼까? 그럼 특수합금에다 다 담아야 될까? 아니면 어떤 중력장처럼 공간의 장을 만들어서 거기다 담아야 될까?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해서 이론적으로는 타임머신을 만들 수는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힘들다고 이런 기사를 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에너지를 만들기도 힘들지만 이 에너지를 어디다가 담아야 되는데, 그래서 가동을 해야 되는데 이 담는 용기를 만들기가 힘들다고. 자, 어쨌든 몇몇 사람들이 과거로 가게 되면 과거의 재앙을 막죠. 미래도 바꾸고. 자, 그래서 이런 타임머신에 관련된 이제 소설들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A라는 사람이 여기까지 갔다, 이렇게 돼서 이렇게 살아서 A라는 시점에서 B라는 시점으로 돌아갑니다. 갔을 때 이 B가 A가 이렇게 A가 A에서 B라는 시점으로 갔을 때 여기 이 그러니까 P라는 사람이 자기 과거의 P-를 만나서 어떤 영향을 주게 되면 이게 또 새로운 차원의 우주로 이렇게 진행됐던 우주의 가능성도 있지만, 이렇게 1번, 2번의 차원의 우주로 갈라진다. 이렇게 해서 수많은 선택에 따라서 수많은 우주들이 발생을 한다. 이게 이제 평행우주라고 이렇게 소설에서 나오고요. 자, 그래서 질문을 보니까 말도 안 되지만 만약 타임머신이 만들어지고 갔어요. 그래서 생전보도 못한 지식을 나에게 공부하라고, 나에게 P가 P-한테 공부하라고 했다면, 자, 이렇게 평행우주로 갈라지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거랑 이렇게 흘러가는 거랑 이거랑 거의 유사하게 이렇게 흐르기도 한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많이 벌어졌느냐, 아니면 조금 벌어졌느냐, 그죠? 이 K값, 이 벌어진 정도에 따라서 이게 거의 유사하게 느낄 수도 있고 아주 전혀 다른 모습의 삶으로도 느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실제로 공부를 했다면 현재 과거로 갔던 나는 타임머신 타고 왔다 강으로 인해서 여기서 공부를 시키니까 여기서 저절로 그거 이상을 공부한 것처럼 느껴지느냐 라는 영화가 아직 나온 건 없어요. 실제적으로 여기에서 이 P-가 상처를 입으면 이 P도, 그러니까 요 P가 변함에 따라서 요 P가, 그러니까 이때 인연이 있던 사람과 헤어짐으로 인해서 요 당시에 그 인연이 있던 사람의 사진이나 이런 것들이 쓱 사라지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요 유사하게 이렇게 갔던 것들이 여기서 유사하게 이렇게 가기도 하고 아주 멀기도 하는데, 이 유사한 걸 우리는 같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영화에서 거의 같다, 같은 상황이다. 그러니까 과거로 가서 다시 미래에서 돌아와서 생각해보니까 이것에 영향을 받았지만 거의 유사한 환경이다. 아주 다른 환경이다. 다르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범주에 따라서 이게 분명히 다를 거예요. 이렇게 영향을 줬으니까. 다른데 다른 정도가 크지 않으면 같다고 생각하고 영화를 진행하고, 이게 굉장히 많이 차이 나면 전혀 다른 상황을 예상하면서 전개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새로운 지식을 공부한 과거의 나는 새로운 차원의 우주가 만들어진 평행 우주로 맞고, 거기에 나의 현재는 바뀌지 않았을까요? 이게 바뀌죠. 바뀌는데 얼만큼 바뀌느냐의 정도의 차이라는 거죠. 과거로 가서 현재를 바꾸는 스토리를 그럴듯하죠. 타임머신으로 탐으로 새로운 지식이나 언어를 습득한 건 당연히 이렇게 타서 새로운 걸 습득하고 이렇게 해나가는데, 자, 이렇게 과거로 가는 것 자체가 가정이에요. 가정. 가정이기 때문에 이 가정된 상황에서 발생될 수 있는, 그죠? 가지수들이 이렇게 A, B 이렇게요. 요게 A, A 다시, B, C 이런 것처럼 굉장히 여러 가지 C나 뭐 C 다시 이런 것처럼 굉장히 여러 가지의 가지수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뭐 어떤 판타지 소설은 이 수많은 평행 차원에 있는 사람들의 능력이나 기술을 모조리 한 차원으로 밀어주기도 하고, 그래서 한꺼번에 합치기도 하고 도와주기도 하고 뭐 이런 소설도 많이 나오고 그럽니다. 이제 타임머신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